e스포츠 국제무대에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는 반가운 소식입니다. 한국 e스포츠협회 김영만 회장이 아시아 e스포츠연맹의 동아시아 지역 부회장으로서 임기 4년의 공식 업무를 시작했습니다. 김 회장은 지난 6월 30일 태국 방콕에서 열린 연맹 집행위원회에 참석하며 첫 공식 일정을 소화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산티로통 신임 회장, 김태형 신임 사무총장을 비롯한 새 집행부와 만나 아시아 지역 e스포츠의 협력과 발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. 김 회장은 특히 우리나라의 e스포츠 종목 선정 체계와 국가대표 선발, 공정 운영 시스템을 공유하며 아시아 지역에서도 표준화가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. 또한 국산 종목의 활성화를 위해 타 국가들과의 협력을 확대해 나가겠다는 뜻도 밝혔습니다. 김영만 회장은 아시아 e스포츠 산업의 발전과 국산 종목 활성화를 위해 힘쓰고 한국의 운영 모델이 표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앞으로 김 회장은 동아시아 e스포츠 교류를 적극 추진하고 아시안게임, 동남아시안게임, 아시아 유스게임 등 주요 국제대회에서 전문 자문 역할도 수행할 예정입니다.